어, 졸리지 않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피곤하지 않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 어, 정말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따라하세요. 하나님, 이 새벽에도 능력 주세요. 아멘. 옆 사람 보시고 축복해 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도 마귀도 죄악도 자도 이깁시다. 해보세요. <laughs> 아멘. 그 애기들이 새벽에 나오는 거 지쳤나 봐요. <laughs> 저쪽에 좀 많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덜 보이네. 어, 찬양팀이 새벽에도 참 열심히 인도해요. 리더는 목이 완전히 쉬었던데 우리 격려 축복의 박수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황야에 동아, 어, 방울뱀이 있는데 이 방울뱀이 사냥하는 방식을 제가 글로 읽은 적이 있어요. 진짜 소리를 낸대요. 그럼 다람쥐 같은 동물들이 그 소리를 듣고 쳐다본답니다. 그러다가 이 방울뱀하고 눈이 마주치는 순간에 몸이 굳어버린대요. 잡아먹히는 거죠. 어, 소리가 날 때 그 유혹을 이기고 그냥 제 길로 갔더라면 안 잡아먹힐 텐데 그 유혹을 못 이겨가지고 잡아먹히는 거예요. 예, 불가사리가 조개 잡아먹는 법 아세요? 별거 다 있죠. 제 서재는 해부학 책도 있고요. 예, 온갖 잡동사니 책들이 다 있어요. 예, 어떻게 하냐면 조개가 이렇게 입을 벌렸을 때요, 속살 이렇게 간지럽힌대요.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조개가요, 기분이 좋아져서 입을 쫙 벌리면은 그 핵이라는 걸 누르면 죽는답니다. 그럼 그러면 불가사리의 먹이가 된다나요? 살살살살 건드려줄 때 그 유혹에 안 넘어가고 딱 다물었으면 안 죽을 텐데. 근데 여러분, 이런 미물들만 유혹에 넘어가는 게 아니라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다윗이요, 하나님만 바라봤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했잖아요. 상대방이 얼마나 대단한지, 내가 얼마나 초라한지, 환경이 얼마나 열악한지 이거 안 봤잖아요. 하나님만 보잖아요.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이하에 이렇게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가노라. 그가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오늘 블레셋 군대 시체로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구약의 중요 개념이요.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던 다윗이요, 나라가 안정이 되었어요. 장군들이 여러 생겼어요. 군대가 짱짱해졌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유혹할 때 넘어가요. 인구조사를 해요. 어, 인구조사를 하는 게 잘못된 거는 아닌데 동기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던 다윗이 슬그머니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자신이 거느린 군대를 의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 전염병이 돌면서 군인들이 막 죽어 넘어가요. 이때 다윗이 깨닫는 거죠. 아, 사람 의지하는 거 의미가 없구나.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겠구나. 자, 이렇게 대단한 인물도 유혹에 넘어가잖아요. 그거만이 아니에요. 이 밧세바 때문에 그 유혹에 넘어가서 암논 죽었죠? 압살롬 죽었죠? 아도니야 죽었죠? 본인은 맨발로 울면서 도망다녔죠? 얼마나 가슴앓이를 많이 합니까? 이때 썼던 시편이 뭐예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한다나이다. 시편 삼 편 말씀인데 왜 이렇게 비참하게 굴러 떨어졌느냐? 유혹을 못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는데 뱀이 나타났어요. 하와 보고 꼬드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나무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와가 말씀에 딱 서면 좋은데 말씀에 서 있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뭐라 하셨어요? 창세기 이 장 십일 절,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하와는 뭐라고 말해요? 선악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셨어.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하셨어. 만지지 말라 말씀 하나님이 안 하셨는데 하와가 제멋대로 더한 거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 하셨는데 죽을까 하노라, 하와가 제멋대로 말씀을 약화시키고 빼버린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은 경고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제하면 하나님이 거룩한 나라와 생명나무의 참여함을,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자, 따라합시다. 말씀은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된다. 한 번 더요. 말씀은 있는 그대로 전하고 있는 그대로 들어야 한다. 인정하시는 분들만 아멘, 아멘. 이 말씀에 서 있지 못하니까요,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뱀이 뭐라고 그래요? 마귀가 뭐라고 그래요? 아니야, 너 먹어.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돼. 그러면은 하나님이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이 뱀은 안 죽어 그래요. 그러면은 야, 하나님의 말씀이 옳지, 이 뱀아 사기치지 마, 이래야 되는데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유혹에 넘어간 다음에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따서 먹고 남편 주니까 그도 먹은지라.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육신의 정욕 먹음직하고, 안목의 정욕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나 이 생의 자랑. 우리 송촌장로교회 성도들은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유혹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이 유혹에 넘어가면 손해가 커요. 아담은 땀이 흘러야 먹을 걸 먹게 되었고요, 하와는 남편에게 복속되게 되어 있고요, 죽음이 찾아왔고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와요. 생명나무는 금지가 됩니다. 하나님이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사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셨다고 말씀하세요. 이 생명나무 열매가 언제 주어지느냐? 요한계시록에 예수 믿는 사람에게, 구원받고 거듭난 사람에게 이 나무가 다시 허용이 되는 거고, 그 전까지 허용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유혹의 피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유혹에 이기시는 능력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요셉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요셉은요, 사실 유혹에 되게 취약한 상황이에요. 첫째로 보디발의 아내가 자꾸 유혹하는데 이때 요셉의 나이가 젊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될 때가 서른이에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줬을 때가 스물여덟이에요. 스물여덟에 해석해주고 만 이 년이 지난 다음에 바로가 꿈을 꾸니까 스물여덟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스물여덟 이전에 감옥에 들어갔다는 얘기인데, 그럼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요셉의 나이가 이십 대 중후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할게요. 팔십 먹은 할아버지가 유혹을 잘 받을까요? 이십 대 청년이 유혹을 잘 받을까요? <laughs> 이거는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팔십 넘은 할머니 유혹해보세요. 유혹에 넘어가나? 유혹하는데 뭐라고? 안 들려. <laughs> 다시 유혹해봐. <laughs> 안 돼요, 안 돼. 이 젊기 때문에 유혹에 취약하고 젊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아요. 어, 제가 구로동에 살 때 저희 집 앞쪽에 이발소가 있고 이발소 앞쪽에 공터가 있는데요. 이 공터에 십 대 애들이요 밤새도록 떠들어대요. 그런데요, 제가 그 광경을 수없이 많이 보는 동안에요, 단 한 번도 칠십, 팔십 넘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밤새면서 떠드는 걸 거기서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젊은 애들이 유혹을 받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왜 요셉이 유혹에 취약하냐? 지금 여건이 유혹받기 딱 좋은 여건이에요. 여러분, 정상적으로 부모님의 사랑받으면서 관심과 돌봄을 받으면서 이 집이라는 가정이라는 울타리 속에 있으면은요, 안정감이 있는데요. 누가 유혹을 많이 받느냐? 역기능 가족 아이들. 부모들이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는 거예요. 술 마시고 때려 부시고 난리가 나요. 이렇게 해서 울타리가 되지 못한 채 오히려 아이들이 상처를 자꾸 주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많이 탈선을 해요. 가출을 해요. 문제가 생겨납니다. 근데 요셉은요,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죽인다고 구덩이에 밀어 던진 거예요. 돈 받고 끄집어낸 다음에 팔아먹은 거예요. 돈에 팔렸어요. 그리고 팔려 팔려 아, 팔려서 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처지가 얼마나 깝깝합니까? 얼마나 이가 갈립니까? 얼마나 자기 처지가 불쌍하고 안쓰럽습니까? 부모님의 보호, 울타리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혹에 넘어갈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이 보디발의 유혹이 굉장히 집요하다는 거예요. 한두 번 꼬시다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요, 계속 요셉을 유혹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골치가 아파요. 여러분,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은 세 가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하나는 시체, 하나는 삭도, 머리 깎는 거, 또 하나는 알코올, 술. 근데 이 삼손이 너무너무 힘이 막강하단 말이에요. 가사성에 있을 때요, 블레셋이 둘러서는데요, 삼손이 꼭두새벽에 일어나더니 성 문짝들을 빼내요. 여러분, 저 예배당 뒤에는 문짝이요, 여러분 혼자 도구 없이 맨손으로 떼보세요. 떼지나? 안 돼요. 근데 그거를 빼는 거예요, 문짝을. 그리고 성 문짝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인데 그 문짝들을 메고서 산에 올라갔다라는 대목이 나와요. 여러분, 저 예배당 뒤에는 문짝을 떼서 어깨에 매서 저 지하에서 저기 육 층까지 한번 올라가 보세요. 되나? 안 돼요. 근데 삼손이 막 그렇게 힘이 막강한 거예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소가리를 내어 저놈을 잡아 없애야 이스라엘을 어떻게 점령할 텐데. 그러니까 삼손이 좋아하는 들릴라라는 여자를 꼬시는 거예요. 블레셋은 다섯 지역으로 돼 있어요. 가드, 가사, 아스돗, 아스다롯, 에글론. 각 지역마다 방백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왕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어떤 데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쓰고 어떤 데는 아기스라는 이름을 써요. 그런데 이 다섯 방백들이 찾아오더니, 야, 삼손의 힘의 비결 알려주면 우리가 한 지역당 은 천일백 개씩 줄게. 은 천일백 개만 해도 죽을 때까지 먹고 살 만큼의 큰 돈인데 은 오천오백이 되는 거예요. 여자가 혹했죠.
삼손 자기 무릎 베기에서 누워있게 하고요, 코맹맹이 소리 나면서 애교 떨어가면서 꼬시는 거예요. 자기 힘의 비결이 뭐야? 알려줘. 어떻게 하면 힘을 약하게 할 수 있지? 삼손이 분별력이 있으면은 어, 이상하다. 이 여자가 나를 사랑한다면은 내가 힘을 낼 비결을 물어봐야지 내 힘 빠지게 하는 비결을 왜 물어볼까? 이거 뭔가 이상하다? 눈치를 채야 되는데 둔해요. 어, 어, 푸른 칡 같은 거, 그 덩쿨 일곱 가닥으로 나를 묶으면 내가 힘을 못 써. 삼손 잠들게 한 다음에 이 덩쿨로 묶어요. 여러분, 여러분 남편 잘 때 노끈 같은 것도로 일곱 가닥으로 묶어보세요 한번. 그거 안 깨나. 삼손이 그걸 못 깨요. 게다가 노끈도 아니고요, 차디찬, 그다음에 굵직한 그걸로 이렇게 묶어요. 여러분, 남자를 여자가 묶으려면은요, 그 밑에 이 바닥하고 닿는 부분은 이게 안 들어가잖아요. 그런 방법이 없어요. 굴려야 돼요, 사람을 이렇게. 그런데도 깨지를 않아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 나타났어요 했더니 두두두두 끊어버려요. 여자가 이번에 징징 전법을 쓰는 거예요. 눈물 흘리면서 나 사랑한다면서 어떻게 자기 나한테 그럴 수 있냐고. 아, 한 번도 쓰지 않은 세 줄 일곱 가닥으로 나를 묶으면은 내가 힘을 못 써. 또 두두두둑. 여자가 계속 징징거리니까 삼손이 괴로워해요. 그리고 진정을 토했다. 참 바보 같아요. 당신, 내가 당신 좋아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만들면 결별이야, 끝장이야. 내게 하나님이 가장 중요해. 하나님 말씀이 가장 중요해. 하나님의 뜻을 나는 벗어날 수 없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진정을 토해요. 나 머리에 삭도된 적이 없는데 머리가 밀리면 힘을 못 써. 이 여자가요, 삼손을 또 묶어요. 묶는 게 은사예요. 그리고 이번엔 묶기만 한 게 아니라 머리를 다 밀어요. 여러분, 여러분 남편 잘 때 묶어보세요. 그 다음에 바리깡으로 머리를 한번 싹 밀어보세요. 머리 다 밀 때까지 안 깨나. 이 둔탱이 인간이요, 자기 머리가 다 밀리는데 그 밀리는 상황에서 안 깨요. 블레셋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내가 이제도 전과 같이 나가서 힘을 떨치리라 하는데 성경이 표현해요. 하나님이 떠나셨어요. 힘이 안 들어가요. 안 끊어져요. 이 결박을 끊어내질 못해요. 눈알이 뽑혀요. 소나 돌리는 연자맷돌을 뱅글뱅글뱅글 돌리고 대적들 앞에서 조롱거리가 돼요. 유혹만 이겼다면, 유혹만 이겼다면 영웅이 될 텐데 이 유혹이 넘어가가지고 어떤 유혹? 끈질긴 유혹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원수 마귀가요 굉장히 집요합니다. 여러분들 한두 번 유혹하고 넘어가지 않고 여러분을 망가뜨리려고 무너뜨리려고 시험들게 하려고 끝없이 유혹하는데 여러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기셔야 돼요. 그 이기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따라합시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거 큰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구체적인 비결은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말할게요. 자, 또 하나. 자, 젊죠? 형편이 지금 노예살이에요. 그리고 집욕이, 집, 유혹이 집요해요. 또 하나의 요인이 있는데, 유혹하는 주체가 누구냐? 자기 목숨줄을 쥐고 있는 주인 마님. 이 권력자가 요구하는데 이거 안 들으면은 목이 날아가거든요. 어떤 불이익 당할지 모르거든요. 이때 이제 사람들이 유혹에 넘어가요. 자, 군대 갔어요. 또 직장에 갔어요. 또 대학에 들어갔는데 대학 중에 특별히 예체능 계열은 선배가 밀어주고 끌어줘야 성공하지, 안 그러면은 힘들다라는 이런 암묵적인 생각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선배가 예수 믿는 청년이 대학 갔는데 술을 내밀은 거예요. 이거 거절하면 사 년 꼬이는 거예요. 이거 거절하면 앞으로 앞길 끌어주고 밀어주는 거 다 끊어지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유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 놓치지 말을 것이 있는데요, 우리를 진짜 높여주고 세워주는 거는 선배가 아니라 세상의 권력자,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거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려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여러분, 다니엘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사자굴 들어가기로 선택하는데 하나님이 높이시니까 사자굴에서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세워지잖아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요. 성경을 듣기만 하지 말고 삶으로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요, 한 교회 장로님에게 요청을 받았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 와서 설교 좀 해주세요. 그 교회가 싸움이 났어요. 어, 여러분 목회자들이요, 우리 박경희 목사님처럼 다 신실하고 양떼 사랑하고 기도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 다 그렇지는 않아요. 때때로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어, 장로교는 노회, 감리교, 성결교도는 지방교회라고 하는데, 제가 속한 지방에서 소문난 목사님인데 여전도 회원들이 선교헌금이라고 모아놓으면 몽땅 가져오라고 그러더니 자기 노트북을 산다든지 잘못됐어요, 뭔가. 그래서 교단에서 잘랐어요, 목사직 박탈. 근데 이 양반이 안 나가고 버텨요. 그리고 바보같이 이런 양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경들이죠. 그러니까 이 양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이 층에서 예배를 드리고 반대쪽이 일 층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반대쪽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싶은데 설교해 주러 오는 목사님들이 안 계신 거예요. 지방에 여러 목사님들 초청을 하는데 와달라고 하는데 이 양반이 너무 싸납거든요. 무섭거든요. 그동안에 으르렁거리니까 겁나서 못 와요. 이게 이 장로님이 서른두 살인가 된 저한테, 개척한 지 얼마 안 된 저한테 와가지고 말씀 듣고 싶은데 설교해 줄 목사님이 없어요 하고 막 우시는 거예요.
마음이 짠해요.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감동 주세요. 네가 가서 설교해라. 그래서 제 친구가 저를 도와준다고 와 있었는데 네가 우리 교회 강단 잠깐 맡아줘. 개척교회지만 우리 교회 성도들 몇 명 안 되지만 말씀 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 교회 설교하러 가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요 잘린 양반하고 아주 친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안 목사, 너 그 교회 설교하러 간다며? 네, 가지 마라. 안 됩니다. 기도했습니다. 응답 받았습니다. 가야 됩니다. 가지 마. 너 가면 내가 그냥 안 둘 거야? 내 가슴이 덜컥해요. 또 전화해. 다음날 또 전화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와보래요. 그래서 갔더니 또 똑같이 으르렁거리면서 너 가서 설교하지 마. 가면 내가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제가 그분 말을 거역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그분은 저를 어릴 때 키워주신 분이에요. 너 어디 가서 내 제자란 말 하지 마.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들, 제 동생들이 다 그 교회를 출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골치가 아픈 거예요. 사모님까지 등장해가지고 안 목사님 거기에 설교 가면은요, 내 그냥 있지 않을 겁니다. 앞에서 가로막을 겁니다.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가야죠. 하나님 감동 주셨으니까. 설교하러 가는 날, 이 날을 알고 나서 이 잘린 양반이 그 같은 날, 제가 가는 그 같은 날 이 목사님을 또 초청을 한 거예요. 그 교회에서 둘이 만났는데 와, 인사는 드리지만 어색한 거예요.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 자, 목사님은 설교하러 위로 올라가시고 사모님도 따라가시는데 맨 뒤에 일 층에 뒤에서 팔짱 끼고 저를 째려보고 있어요. 예배 시간이라고. 나중에 얘기를 들었는데요, 사모님이 그날 은혜를 엄청 받으셨답니다. 제가 그때 붙잡았던 말씀이 있어요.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와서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나를 죽이려는, 나를 밟으려는 원수도 내 편이 되게 그 마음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해주세요. 저에게 아버지 같은 분 아닙니까? 저희 부모님들이 거기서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원수 되면 안 되잖아요. 역사해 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기도를 해요. 그런데요, 제가 설교를 몇 주간 하고 수습이 교회가 좀 그래 좀 됐어요. 그리고 이 아래층에서 드리던 교회 담임 목사님도 청빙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역할을 참 잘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어른 목사님하고 저거 원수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 무렵에 제가 지하에서 바닥바닥 기다가 이제 지상 상가로 이동하려고 이억을 달라고 이제 기도를 죽어라고 하고 있을 때예요. 목숨 걸고 기도할 때. 개척교회 지역교회는 사실은 단돈 만 원 헌금 말기도 어렵잖아요, 그런 사람들. 근데 그런 분들이 무슨 수로 이억을 헌금을 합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억 달라고 기도합니다라고 설교를 할 때 교인들 중에 한 명도 아멘을 안 했을 정도니까, 이억 생기는 게 불가능한 시점이니까 그때는.
그 후로 단위가 커져서 어, 이십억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단위가 더 커져서 이백억을 지금 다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그런데 이 목사님이 제가 개척을 할 때 백만 원을 교회적으로 지원을 해줬던 분인데 이제 원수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느닷없이 전화를 하시더래요. 안 목사, 교회 이전하려고 한다며 계좌번호 하나 불러봐. 불러드렸더니 삼천만 원을 입금을 해주셨어요. 할렐루야. 잘 들으세요. 사람이 나를 돕도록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면은 주변의 원수 같은 인간들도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도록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 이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유혹에 넘어가기 좋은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요셉이 유혹을 이겨요. 첫 번째로 단호하게 거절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게 하는 것을 누군가가 요청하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만 돼도요, 많은 유혹에서 상당히 벗겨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이 요셉이 그 다음부터 이 보디발의 아내와 함께 있지를 않아요. 거리를 둬요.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사람의 귀가 얇아요. 부정적인 얘기 자꾸 듣잖아요. 불신앙 이야기 자꾸 듣잖아요. 그럼 넘어가요. 열두 명의 얘기, 열 명의 얘기를 듣고 백성들이 원망에 넘어갔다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잖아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출애굽을 했는데 그 엄청나게 많은 장정들 중에 여호수아 갈렙 둘 빼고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여러분, 누군가하고 얘기를 나누면 교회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성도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나면 그 다음부터 설교도 잘 안 들리고 예배 은혜도 잘 안 되고 뭔가 이 신앙 열정 같은 것도 사그라들고 그러면은요, 거리를 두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 지혜예요. 지혜, 지혜. 떨어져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요, 분명한 결단과 행동을 보이는 겁니다. 어느 날 요셉이 사무부로 집에 들어갔는데 나머지 종들이 하필 없어요. 주인님 보디발도 없어요. 이 보디발의 아내만 있어요. 아무도 없으니까 여자가 과감해지는 거예요. 요셉의 옷을 잡아 끌고 가는 거예요. 요셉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끌려가면은 끝나는 건데 옷을 벗어두고 줄행랑을 쳐요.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거요. 불이익당할 거, 목숨 버릴 거 각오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결단과 행동이 여러분에게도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하에서 이제 지상상가로 옮겼어요. 그리고 이제 지상상가에 있다가 허름한 건물이 생겼고 뒤에 있는 건물을 샀고 이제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건축을 하는 시점까지 왔어요. 근데 이 층까지 짓다가 돈이 다 떨어진 거예요.
삼 층을 더 지어야 되는데, 그럼 삼 층만 져요? 인테리어도 해야죠. 외장, 대리석도 해야 하고 유리도 해야 되고 내부 인테리어도 해야죠. 방송 음향 장비도 얼마나 엄청나게 돈이 들어갑니까? 근데 이 층 외관만 콘크리트 올리고 돈이 다 떨어졌으니까. 근데 마귀가요, 기가 막히게 타이밍을 노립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셔서 배고플 때 떡 만들어 먹으라고 그러지, 지금 삼겹살 구워 먹고 배부를 때 구워 먹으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아, 유대인들은 삼겹살 안 먹습니다만, 이 이 층쯤 지어놓고 포대기 덮어놓고 진행이 안 나가니까 지나가는 사람들 보기에 흉물이에요, 흉물. 와, 이때 정확하게 유혹이 오는데 누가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예, 어떤 분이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왔대요. 박사학위를 받았대요. 그리고 기독교 대학에 원서를 집어넣는데 그 자매의 어머니가 현찰만 삼백억을 가지고 있는 부자인데, 이 딸 세례증서를 하나 만들어주면 이 세례증서를 서류에다 넣어서 기독교 학교에 원서를 넣는데요. 그 세례증서 하나만 해주면은 저한테 전화 준 분이 한 말이에요. 어, 삼억 정도는, 적어도 삼억 정도는 헌금을 하신대요. 삼억이면 공사 다시 시작하잖아요. 제가 안 됩니다. 아쉽지만 안 됩니다. 저하고 일대일로 말씀을 배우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체계적으로 가르치고 정말 이분이 거듭났다, 예수님을 인생의 구주로 영접했다는 것이 확실해지면, 그렇게 판단이 되면 제가 세례를 주고 세례를 준 다음에 세례 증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세례 증서 만들기 쉬워요. 기독교 백화점에서 증서 사다가 제 이름 쓰고 교회 직인 쿵 찍으면 그냥 끝나요. 그러면 삼억이 들어와요. 삼억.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다른 목사님이 줬대요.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가요. 그 목사님 대체 뭐지? 정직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일억, 이억, 삼억 받으면 그거 어디다 쓰려고? 그러면 우리 교회는 건축하다가 끝장나고 말하느냐? 아니요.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여러분, 손해볼 거 각오하면, 결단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냐? 하나님 기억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찌 죄를 범하리까? 이웃과 만나요? 직장 동료와 만나요? 세상의 다양한 사람과 만나요? 그리고 나 혼자 있는 어떤 공간이 있어요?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보고 계신다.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체성이 뚜렷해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믿음으로 힘차게 따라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말씀을 선택했어요. 정체성을 붙잡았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결과가 뭐냐? 감옥에 처박혀요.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이 뜻대로 하는 것 때문에 유혹을 이기고 어려움을 당하면 그 어려움을 당한 그곳이 사실은 징검다리가 돼요. 왜냐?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술 맡은 관원장이 연결이 되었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왕에게 청구를 했고, 그 덕분에 총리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려졌거든요. 왕궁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어디서 배워요? 요셉은 배운 적이 없어요. 노예로 못 배워요. 그런데 왕의 신하들 뒷바라지하면서 거기서 공부하거든요. 알고 보니 학교였단 말이에요. 말씀대로 살았더니, 순종했더니, 유혹을 이겼더니, 진리를 지켰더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았더니 어려워졌다. 그건 어려워진 게 아니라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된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걸 경험해야 신앙이 재미가 있고 역동성이 생깁니다. 어떻게 유혹을 이길까? 단호하게 아니라고 대답하라. 유혹의 자리를 떠나라. 분명하게 결단하고 행동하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보고 계심을 잊지 말라. 그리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